자, 중간고사, 기말고사 6과의 본문 전까지 한번 살펴봅니다. 이 6과에서 원하는 건 뭐냐? 지금 4과 5과에서는 다뤘던 것들이 문장의 절에 관련된 것들, 절. 문장에 관련된 것들이고, 연이어서 6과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영어에서 이제 문장론이라는 게 있는데, 문장은 어떤 것들이냐면 시제 같은 12시제를 다루는 개념, 그 다음에 절에 관련된 거, 우리가 절을 알고 있는 명사절, 그 다음에 부사절. 특히 명사절, 부사절은 이제 연이어서 3과, 4과, 5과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고, 형용, 관계대명사절, 그지? 형용사절 따로 보지만 다 뭉뚱그려서 관계대명사절, 이런 절에 관련된 게 나오고, 이번에는 이제 가정법이라는 게 나오죠. 도대체 이 가정법이라는 게 뭘까? 이 논리를 파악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말 그대로 관계대명사절이 레벨이 up돼 갖고 생략에 대한 건 관계대명사절의 생략. 그러니까 이 중학교 3학년에 문제의 주류는 부사절 중에 여기 또 양보절도 있고 무슨 뭐 복합관계사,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 부사 등등 절에 관련된 내용, 부사절에 관련된 얘기 다루고 관계대명사에 대한 얘기 다뤘는데, 마침 또 6과에서는 관계대명사 주어와 비동사의 생략에 대해서 좀 다루고 있어요. 가정법은 이제 과거까지 나왔는데 어떤 것에 관련된 내용인지 살펴볼 겁니다. 자, 우선은 핵심 어구들이 있어요. Above, acting, actor, ad, amazing. 자, 이건 뭐랑 비교해야 돼? Amazed. Amazing 하다는 얘기는 어떤 사물이 뭐뭐하다. Amazed라는 건 사람이 놀라게 된 거다. Amazed의 주어는 사람이다. 그래서 ancient, 고대. 반대말 이제 modern이죠. The beach. 짧게 발음하면 안 돼요. 길게 발음해서 shore. 그 다음에 believe. Believe는 that절 이런 식으로 나오지. That절 목적어로 that절을 만듭니다. Believe that that절 생략하기도 하고 등 유추해서 생각해 보시고, 자, best가 나왔어요. 자, best는 최상급이니까 good, better, best 이게 되고, 그 다음에 부사로는 well 있어요. Well 부사, well, better, best, better, best. Cave, change, clear, colorful, coral. Coral fish라고 왜 그 어디야? Finding Nemo에 나오는 coral이잖아. 산호섬에 사는 산호초에 사는 coral fish. 그리고 dish, during. 자, during은 뭐랑 체크하라고 그랬어요? While. While 앞쪽에 있었던 거야. While 주어 동사 절과 비교하라. Excited. 그러니까 얘 주어는 사람. 사람은 excited 된다. 신나게 된다. By 어떤 환경에 의해서, 상황에 의해서. 그제? 사람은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감정 표시 형용사 쪽으로 이제 보기도 하고, 과거 분사 ed가 붙었다. 과거 분사는 감정이 어떻게, 사람의 감정이 어떻게 어떻게 되다라는 수동적인 의미가 있어요. 알아두기로 하고, experience, inside joke, kit, liberty, lizard, luckily, Mayan, 마야 사람, meal, 그다음에 miss, pepper, pointy, pretty, present. 자, represent, represent 하면서 나타내다, 대표하다, stand for, 별표. Right, scared. 자, 여기 봐봐요. 다들 ed가 붙어있는 애들 scared, amazed, 그 다음에 앞쪽에서는 excited. 다 어떤 단어들의 느낌 있지. 과거 분사 어느 부류다? 그렇지, 형용사. Scary. 자, 또 어떤 거는 scared, scary, scared. 자, scary라는 거는 주어가 scary, no. 사람은 be scared. 사물이나 상황은 scary. Serve, share, shout, show, statute, stay, step, summer, take. 시간이 걸리다 이런 거지. Take, took, taken. Thin, tourists, traditional, try, vacation, wing, wonder, rap, yummy 등등. Phrases preview. 이렇게 be famous for, well known for 유명한 거지. Be going to 할 예정이다.
다음에 by the way, each of. 자, 여기 별표. 복수명사 각각 each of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단수가 되죠. Each라는 게 get a chance to 뭐 기회 생기다, in front of 반대말 behind, in total, instead of, look different from 달리 보이다, not A but B. 자, 여기는 지금 상관 접속사와 관련된 것들을 조금씩 다루고 있어요. Not at all 결코 그렇지 않다. The way, only if, out of, run away, the other day, watch out 등등 있고. 자, 문제를 좀 풀어보는데 중요한 문제들. 자, 다음 말을 뭐 영어로 옮겨봐라. 이건 여러분이 옮기시고 중요한 phrase test 있죠? 요걸 할게. C번. 자, 단지 뭐뭐 하는 경우에만, only if. 이게 중요해. Only if. I'll tell you, but only if you don't tell anyone else. 다른 누군가에게 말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말하지 않는 단 그런 경우에만 I'll tell you. 너한테 말해줄게. I didn't. 기회가 없어. 뭐 기회가 없다. Get a chance. I didn't get a chance to talk with them. 자, 암기. 중요한 표현. The oldest tree in this town is 옆, 아, 집 앞에 in front of. 앞이라고 돼. 옆으로 보였어요. Front of my house. I met 수진 만났다. 뭐 어디 어디 가는 길에 on the way, on the way, on the way, on the way to 혹은 on my way to. 내가 어딜 가는 길에 on my way to 같은 표현 on the way to. 아주 중요한 것들이죠. Hundred of people 100명. 자, hundred of people. A hundred니까 100명이죠. Hundred of people 보러 왔다. 통틀어 in total. In total came to see his concert. I want to have a tea. 자, 대신에 instead of 전치사에 instead of, instead of 뭐뭐 대신에. The shop is very 유명하다. Is famous for.
자, phrase 테스트 했고요. 자, 어휘 집중 탐구 쪽. 자, miss라는 표현. 자, 우리가 이 다의어에 관련된 것들 잘 봐둬야 돼요. miss라는 말은 두 가지 연관돼 있어요. 그리워하다, 놓치다. To feel sad. 자, 슬픔을 느끼는, 슬프다 하는 거죠. 왜냐? You can. 여러분이 할 수 없다. No longer라는 거는 더 이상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소리야. See someone, 누군가를 보거나 혹은 do something that you like. 여러분이 좋아하는 무언가를 하지 더 이상 하지 못할 때, 누군가를 더 이상 see someone 볼 수 없을 때. Miss라는 거는 to fail to see, catch, get or attend 이런 거지. To fail이라는 거는 fail to라는 건 뭐 실패하다, 뭐뭐 하는 걸 실패하다, 뭐뭐 하지 못하다. 놓친 거예요. They missed a good chance to get a chance to. 의 응용이죠. 아까 나왔었던 요거 연속되네. Miss the chance to get a chance to 반대 이렇게 표현해. Get a chance to miss the chance to eat Korean traditional dishes. So wonder. Wonder라는 건 명사로 정말 불가사의한 건, 정말 대단한 경이로운 것, 놀라운. 와, 이거 완전 짱이라. 눈과 귀와 뇌가 멀어버리는 거, 그냥 굳어버리는 거죠. 그 wonder라는 건 머리가 잘 안 돌아가. 아, 좀 궁금해, 알고 싶어. 이제 to want to know or be curious about something. Curious란 말은 호기심이 있는 거죠. 호기심 있는, 호기심 생기는 거예요. About something, 뭔가에 대해서. Wonder입니다. In front of, instead of, watch out, in the way. 그다음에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문제의 강조는 B에 있다. 자, English English Dictionary add to put numbers on amounts together to calculate their total. 숫자나 양을 더하는 거예요. 함께 합쳐주는 거야. 뭐 하려고? 그래서 결과도 괜찮아. To calculate 그들의 their total 합을 계산하는 것. 덧셈하다, 더하다. 그 다음에 ancient 고대, belonging to. Belonging이라는 건 뭐 유물, 어디에 속하는 것 이런 거죠. A period of history. 역사의 a period, 역사의 한 기간, 어떤 기간에 belonging 속하는 것인데 그 역사란 is thousands of years in the past. 과거 수천 년의 역사.
Thousand of 수천 년이죠. 수천 년이 된 역사에 속한다 이런 거죠. 수천 년 전이니까 고대죠. 즉 something you said or did or do that is intended to make people laugh. 사람들을 웃기려고 의도한 거를 말하거나 something you say or do that 말하는 거, 말하거나 행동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Something that is intended to 이렇게 됩니다. 장난치다. Kid, kid가 to tell someone 누군가에게 something 뭔가를 말하는데 that is not true 실제가 아니고 특히나 농담으로 실제 아닌 걸 말하는 거, 말로 장난치는 거죠. Miss 그리워하다. Feel sad because you can no longer see 더 이상 볼 수 없고요. See someone or do something that you like. Pointy 뾰족한, 끝이 뾰족한. Having a point at the end. Represent 나타나는 represent 나타난다 아니면 대표한다 이런 거죠. Represent. Thin 얇은. Having a short distance between two opposite sides edges or surfaces. Traditional 전통. Wrap 싸다. To cover 덮는 거죠. 무언가를 by putting something 위에다 무언가를 put 올려놓는 거면서 덮어놓는데 덮었는데 올려놓은 거야. 뭐라는 거? Such as paper or cloth surrounded 주변에 나무나 옷가지들로 이렇게 싸는 것, 덮은 거. 자, 그래서 한 문장 practice test를 하십시오. Practice test에서 봐줘야 될 것들은 요거. My brother was scared of. Scary라고 쓰면 안 됩니다. 사람은 scared. 주의하세요, 요거. 뭐 그 뒤에는 뭐 별거 없어요. 나머지는 여러분 풀어봐도 좋고. 자, 밑에 영어 해당되는 거 2번. 이것도 풀어보고요. C. 그 다음에 2번은 D. To feel sad, miss라는 거 ancient 고대라는 거니까 belong to period 이거죠. Point는 표시 끝자간 거예요. Having a point at the end. 끝은 represent. 이거는 to be a sign or symbol of 무언가의 sign, 신호가 되거나 하는 거, 대표가 되는 거, 나타내다.
이 정도 보고, 자, 의사소통 표현 좀 이따 봅니다. 같은 표시, 같은 표현, 그 다음에 어떤 의도로 얘기하는지, 의도 파악. 그래, 의도 파악. 의사소통이라는 그런 거잖아. 누군가 무슨 얘기를 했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듣고 나의 주장이나 생각을 상대방한테 어떻게 전할 건가. 이게 의사소통이잖아. 그치? 그런 것들을 다음 시간에 알아봅니다.